엑스포츠뉴스의 이정범 기자에 따르면 임영웅이 일월 일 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득표자로 선정되었습니다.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일월 오일부터 일월 십일일까지의 평점 랭킹 집계에서 임영웅은 총 사십삼만 이천오백오십칠 표를 획득하여 최다득표를 기록했습니다. 이로써 임영웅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백사십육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. 임영웅은 좋아요를 통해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 규모를 확인할 수 있는데, 이 부분에서도 임영웅은 가장 많은 사만 이천십삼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. 한편 임영웅은 지난 오일부터 칠일까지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된 전국 투어 콘서트 I am Hero, I'm Hero 광주 공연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. 이러한 순위는 그의 남다른 인기를 뚜렷하게 나타냅니다. 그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킨텍스 일전시장 일 홀에서 고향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며, 그 이후로는 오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계획입니다.